농부가 되었고 아벨은 양을 돌보는 목자가 되었어요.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제물을 드렸죠.
이 곡식은 내가 땀 흘려 거둔 것이야. 하나님께 드려야지.
이 어린 양은 가장 건강하고 귀한 거야. 하나님께 드릴 거야.
하나님은 아벨의 제물을 기쁘게 받으셨어요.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을 보셨거든요. 하지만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. 가인은 속상하고 마음에 화가 났어요.
왜 아벨만 인정받는 거지? 내 건 부족했나? 억울해.
가인아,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하여 얼굴이 변하느냐? 죄가 문 앞에 있지만 너는 그것을 다스려야 한다.
아벨 들판으로 같이 가자. 좋은 걸 보여줄게.
그래. 오랜만에 형이랑 산책이라니, 좋아.
하지만 가인은 마음의 화를 이기지 못하고 큰 잘못을 저지르고 말았어요.
가인아, 네 아우 아벨이 어디?